어서 오세요.
저기요.
최신 스마트폰 사러 오셨죠?
네.
네, 고객님, 여기 있습니다.
얼마예요?
가격은 이렇습니다.
비싸다.
비싸죠. 새 폰인데.
돈 없는데.
그럼 그냥 빌려가실래요?
빌려요? 폰을?
빌려드릴게요.
근데요.
네.
왜 빌려주는 거예요?
고객님
예뻐서? 지적이어서? 러블리해서?
가 절대 아니시고요. 최신 폰을 부담 없이 쓰시라는 거죠.
최신
대신 24개월 동안 한 달에 이만큼씩만 내시면 돼요. 짜잔!
개이득이네. 주세요.
여기 있습니다.
어?
오이쿠.
빌린 건데. 저 이제 잡혀가요?
뚝뚝. 옳지, 잘했어. 고객님 걱정 마시고요. 제가 케어해드릴게요.
네일 케어요?
아니요. T 올케어요. 새 폰입니다.
새 폰을 또 빌려줘요?
네, 스마트폰도 이제 렌탈하세요.
쓸 때는 문제 생겨도 궁금하면.
부담 없이 Don't worry. 물어보는
오직 T월드 다이렉트에서만 T렌탈.
T렌탈 서비스. 왜 사는 것보다 이득인지 찬찬히 알려드릴게요.
여기 최신 스마트폰이 있네요. 요즘은 보통 2년 뒤에 중고 단말 처분하시죠? 불편하게 그러지 마시고 2년 뒤 반납하기로 약속하고 마음껏 쓰세요. 2년간 그 폰을 빌려 쓰면서 혜택받는다 생각하시면 되죠. 그래서 렌탈이라는 거죠.
어때요? 이득이죠?
이것이 바로 T렌탈.
T렌탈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T올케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
빌려 쓰던 스마트폰 액정이 깨져도 어쩌다 폰을 분실해도 걱정 마세요. 전화 주시면 다음 날 바로 새 폰을 보내드립니다. 스마트 기기와 연결이 어렵거나 작동이 잘 안 된다면 24시간 앱을 통해 물어보세요. 그리고 클라우드 72기가, 프리미엄 임대 서비스 등 다양한 혜택이 가득. 이것이 바로 T올케어. T렌탈과 함께 이용하세요. 하나부터 열까지 새로 고침. SK텔레콤.